안녕하세요, 세경트럭입니다. 어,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색깔이 거의 뭐 처음 보는 차입니다. 어, 굉장히 지금 깔끔하게 이쁘게 파란 빛깔, 네, 맥쎈 차량입니다. 이십삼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이제 구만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, 특장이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요 차량의 용도는 이제 사료 운반 차량으로 네, 통 다섯 칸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네, 이렇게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뭐 외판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뭐 사고 없었고요. 어, 뭐 실주행 거리다 보니까 지금 뭐 소모품류들도 어, 지금 이제 좀 사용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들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뭐 바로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다. 거기에 당연히 이제, 어, 마력수도 삼백이십 마력으로 네, 굉장히 짱짱하게 잘 뽑아놓은 차량이고, 앞에는 이제 고하중 타이어가 끼워져 있고, 이제 뒤쪽에는 네, 이렇게 일반 타이어로 되어 있는 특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사료 하면은 특장은 거의 이제 뭐 알아주는 데가 몇 군데 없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온세 특장에서 네, 이렇게 증축이랑 다 해가지고 네, 장비까지 다 만들어 놓은 차량입니다. 어, 그래서 승인 톤수는 십사 톤으로 지금 승인이 난 상태고, 거기에, 어, 추가로, 어, 증톤을 좀 더 하셔야 되는 분들은 한 오 톤 정도까지 여유공, 여유 톤수가 있으니까 증톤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뭐 호스라든가 뭐 이런 뭐 노즐 같은 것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해요. 네, 프레임 쪽도 네, 굉장히 깨끗하고, 도장도 이제 특장 올리면서 같이 한 도장 그대로 네, 약간의 일반 철 사용한 데는 약간의 부식도가 보이긴 하는데, 네, 프레임이나 이런 장비 쪽이나 이런 데들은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뭐 에어탱크도 있고요. 뭐 후면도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. 네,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, 어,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, 뭐 레바라든가 노즐, 뭐 호스 이런 부분들도 지금 거의 뭐 신차급이기 때문에 좀 어두워서 아마 잘은 안 보이실 텐데 그래도 정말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반대편도 보시면은 뭐 데미지 받은 거 전혀 없고요. 그리고 네, 이렇게 네, 라인도 네, 이렇게 서스로 해서 네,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작업 뭐 하시고 뭐 이제 사료 운반하시는 데는 뭐 최적의 차량으로 세팅이 된 차량이고, 신차에다가 이제 요즘에 특장 올리려고 그러면 금액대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근데 요렇게 네, 임판급으로 나온 차량, 네, 그렇게 충분히 감가가 돼 있는 차량이니까, 어, 요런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제 내용 정리해 드리면은 맥쎈 이십삼 년 구월 등록에 실주행거리, 어, 이제 구만 킬로, 네, 거기에 이제 십사 톤으로 승인이 난 이제 사료 운반 차량입니다. 네, 통은 이제 다섯 칸짜리고, 어, 거기에 뭐, 뭐 워낙 실주행 차량이고 임판급 차량이고 요런 차량들은 어쨌든 뭐 지금 감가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임판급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고 편안하게 방문 주시면은 차량도 보시고 네, 장비 작동도 같이 해보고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t's strange, I know, but I feel like you're here with me.
Like chasing ghosts. I know you're out there.